갈라디아서 3장 1절부터 9절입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신 것을 성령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즘 찬양, 우리 젊은 세대들이 드리는 찬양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예수 내 기쁨 되시는 그 이름 찬양해, 나의 유일한 참된 안식 예수 완전한 그 이름, 능력의 하나님 내 맘 주의 나라 이루시네, 예수 영원 영원히 함께 하시고 우리 다시 세우시네, 그 사랑 무엇도 끊을 수 없네, 예수 완전한 소망이 되시고 무너진 맘 채우시네, 그 약속 우리를 결코 놓지 않네. 예수 예수 예수, 그 이름 예수, 그 이름 예수, 그 이름 예수, 그 이름 부르네 하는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예수 그 이름. 오늘 이 한 찬양에 예수라는 그 찬양의 고백이 10번 이상이 계속 반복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고백의 중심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의 생애의 핵심은 바로 십자가의 사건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생애는 모두가 십자가와 연결되어져 있으며 십자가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고 아무 의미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을 드린 것, 우리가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 오늘 말씀을 읽은 것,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 가운데 없다면, 그 고백이 없다면 우리가 드리는 찬양도 말씀도 함께 기도하는 그 모든 것도 헛되다는 것입니다. 부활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최고의 소망이며 자랑이며 기쁨인 것입니다. 이렇게 놀라운 부활의 사건도 십자가 위에서만 피어날 수 있는 생명의 꽃이며 소망의 꽃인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위대한 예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는 기독교 교리를 체계적으로 세웠으며 가장 많은 전도 활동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당시 가장 위대한 뛰어난 학자 중에 한 사람이었고 훌륭한 가문과 혈통을 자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의 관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그는 외치고 있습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내가 늘 자랑하며 늘 고백하며 사랑한다 고백하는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인들 가운데 율법의 행위로 구원과 결부시키려는 잘못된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폭발적인 폭탄 같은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3장 1절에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만 바라봐야 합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처럼 자신의 노력을 자랑하거나 그 노력한 것 때문에 천국 가는 데 장애물이 없을 것이라는 교만과 무지에 빠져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찬송 중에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린다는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십자가를 바라봐야만 하지만 특별할 때는 더욱 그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고난을 당할 때에 먼저 십자가를 바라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고난은 인생의 필수적인 과정처럼 고난이 없는 인생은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그 고난의 과정을 이수하지 못하면 승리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고난의 과정을 잘 이수하여 최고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바로궁에서 편안히 있을 때에 그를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지도자가 되는 길은 실력과 능력만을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미디안 광야에 40년간을 훈련을 시켜서 그 다음에 위대한 지도자로 그를 사용하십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이 가장 큰 고난이 시작된 것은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을 받은 그 후부터 시작이 됩니다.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그 순간부터 영광이 찾아온 것이 아니라 다윗을 죽이려 하는 수많은 대적들의 칼들이 그를 쫓고 쫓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만난 대적은 골리앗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였습니다. 그 일로 다윗은 일약 장군이 되었고 그때부터 수많은 전쟁을 그는 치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을 괴롭혔던 수많은 대적 가운데 가장 무서운 대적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며 장인인 사울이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자기를 죽이려 하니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는 왕의 실력을 기르기 위하여 주신 시련으로 알고 그는 감내하며 그 모든 시련을 통과한 사람이었습니다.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저는 다윗과 같은 인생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왕보다는, 그 자리보다는 그냥 평범하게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다윗의 그 삶을 보면 가장 처참했던, 가장 슬펐던 삶은 어쩌면 아들의 칼을 피할 때일 것입니다. 그런 시련과 과정을 통과하고 난 후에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으로 다윗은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금은 불 속에서 단련되어야 순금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금보다 더 귀한 신앙은 불같은 시험을 통과하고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금보다 귀한 신앙의 삶일 것입니다. 우리에게 불과 같은 시험이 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일하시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주목하며 나아간다면 이것은 나에겐 축복이고 감사의 삶의 고백이 될 것입니다. 다니엘의 믿음, 사자 굴속이라는 시련을 통하여 더욱 빛을 발하는 삶으로 쓰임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욥을 최고의 자랑거리로 만들기 위하여 최고의 시련을 허락하셨습니다. 욥은 그 고난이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확신했기 때문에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받는 고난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자랑거리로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인 줄 믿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일하심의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십자가의 고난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크다 해도 우리 주님께서 받으신 십자가에는 미치지 못하는 고난일 것입니다. 만왕의 왕 되신 주님께서 오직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지신 십자가를 바라본다면 우리가 견디지 못할 고난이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삶 가운데 고난이 있다면 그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일하시며 나를 사용하실 그 하나님, 나를 정금과 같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이 고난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잠깐일 것입니다. 순간에 지나갈 것입니다. 그 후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기다리고 있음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의심이 밀려올 때에 먼저 십자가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적은 의심일 것입니다. 사단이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가장 큰 무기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이루어놓으신 가장 큰 은혜를 의심하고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의심은 신앙의 뿌리를 송두리째 흔들어 버립니다. 사단은 우리 속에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흔들어 버리고 뽑아 버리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서 목사님 다음으로 제가 그린에이커 지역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좀 안타까운 것이 있어요. 몇몇 분에게 전화를 드리면 옛날에는 교회 집사님으로, 구역장으로, 지역장으로 열심히 봉사하셨던 분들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교회를 안 나오세요. 전화를 안 받으시고 받으시면 하는 말이 이제 교회 안 나간다고요. 전 그 고백도 쉽지 않은 고백일 텐데 그렇게 담대하게 이야기하시는 것이 참 무섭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의심을 갖게 하는 것, 그 십자가와 그 구원의 그 사랑을 의심케 하는 일들이 찾아올 때에 그 뜨거웠던 열정과 감사와 은혜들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 이러한 의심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연약하여 다시 범죄할 때일 것입니다. 너 같은 인생에 뭐 용서를 받았다고? 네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저길 봐봐. 지나가는 개가 웃는다고. 너는 절대 용서받을 수 없는 놈이라고 그렇게 사단은 이야기하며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제3에 대한 믿음을 흔들어 놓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한 의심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언제 이와 같은 의심이 일어날까요? 그것은 말씀에 굳게 서지 못할 때일 것입니다. 구원에 대한 확신의 근거는 바로 말씀인 것입니다. 내 감정이나 체험이 아닌 것입니다. 말씀 가운데 말씀하시며 확신을 주신 하나님의 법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법이며 우리의 구원은 법적 근거에 의한 것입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나를 구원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선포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의심이 일어나십니까? 언제 이 의심이 일어납니까? 어려움이 닥치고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을 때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왜 나에게 이런 시련과 고통을 주시냐고 하며 원망하며 또한 불평하는 모습들. 왜 그토록 열심히 기도했는데도 응답이 없는 것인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야. 낙심하다가 결국은 의심에 빠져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드리길 바랍니다. 드리길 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죄의 자리에 있을 때 그리스도께서 당신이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단이 너는 안 된다라고 얘기할 때, 예, 사단아 나가노라라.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라고 선포하며 주님을 높이며 주님만을 바라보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내가 의로운 사람이었을 때 아닙니다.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은 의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의 응답에 대한 것도 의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당신의 아들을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주신 그 큰 사랑이 있는데 너에게 하물며 그 작은 것 응답하지 않겠느냐. 만약에 나의 삶 가운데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들이 더디다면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이 말씀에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주실 줄 믿습니다. 기대합니다. 선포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의심이 아니라 기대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가장 큰 것을 주셨는데 작은 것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적절할 때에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게으르고 나태할 때에 먼저 십자가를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이 주님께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몸을 바쳐 충성하는 것뿐입니다. 이미 구원받은 성도들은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처음 예수를 믿고 은혜를 체험하고 기쁨이 넘쳤을 때는 얼마나 열심히 봉사하고 기도하였습니까? 우리는 첫사랑을 되찾아야 합니다. 첫 열심을 되찾아야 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 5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결코 게으름을 피울 수가 없을 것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한 권사님이 사무실에 전화를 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내일 기도하러 올라가죠 하는 그런 전화를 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사실은 2월 20날 세 번째 기도회를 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70분으로 우리가 70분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70분을 놓고 기도했는데 정말 70분이 딱 올라갔어요. 그리고 두 번째 1월 달에는, 사실은 1월 달에는 교회에서 기도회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권사님들이 첫 번째가 너무 좋았다고 두 번째도 기도원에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계획도 없었는데 날짜도 계획을 잡지 않았는데 권사님들이 먼저 날짜와 계획을 잡았어요. 기도원에 올라가야 된다고요. 그리고 권사님들이 그렇게 사모하니 기도원에 기도 집회를 잡았습니다. 예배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이번에는 좀 더 많이 가실 것 같다. 80명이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근데 80명이 좀 넘으셨어요.
87명인가 정확하진 않습니다. 계수하진 않지만 80, 왜 그러면 80명분의 식사를 준비했는데 두 분이 같이 나눠 드신 분이 계시다고 그러더라고요. 87분 정도가 올라가신 걸로 알고 있어요. 요번 2월 20날 세 번째 기도회로 올라가는데 이제는 권사 기도회가 아니라 전 성도를 대상으로 기도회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기도 가운데는 최소 100분이 올라가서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왜 이 기도회를 광고하냐고요? 하나님의 마음이 있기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능력이 있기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안에 잃어버린 기도의 자리, 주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 그 감사의 고백이 혹시 식어지진 않았습니까? 기도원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우리 권사님들의 얼굴 모습을 보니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기도회를 인도하는데 코범벅 땀범벅에서 얼굴이 완전히 다 적셔 있는 거예요. 콧물이 떨어지는데 부끄러운 모습이 없이 기도하는데 너무나 아름답더라고요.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그리고 다시 첫사랑 첫 감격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바라보기보다는, 세상의 자리를 즐겁게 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자리로, 주님을 만나는 자리로 사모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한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마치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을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붙잡고 나는 그러한 존재라고 주님의 사랑을 확증받은 자라는 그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강한 용사입니다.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시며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